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십자가 앞으로 나오십시오. 하나님은 과거에 세상을 사랑하신 적이 딱 한 번 있었습니다. 바로 십자가 사건 때입니다. 그때 외에는 세상을 사랑하지 않으십니다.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사랑하셨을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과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봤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는 말씀대로 죄인들을 향한 진노의 심판이 세상 사람들의 머리 위에 놓여 있습니다. 한 민족이든 한 개인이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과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영원한 수치와 멸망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악인은 지옥으로 돌려질 것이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민족들도 그러하리라.